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. 모아가요 2-1 룽투코리아가 11월 3일자 시작해서 목표가인 8,300원을 달성했습니다. 16%인가? 16%, 17% 정도 되네요. 모아가요는 특성상 가기 직전에 여기서부터 살살 사두면 16%인 이 목표가를 달성을 하고, 그런 다음에 이제부터 과열 구간에 진입을 하면 이제 얼마를 갈지 모르는 그런 구간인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1차 목표가인 요 모아가요인 요 가격 8,300원에는 전량 익절을 하든지 아니면 절반을 팔든지 해서 이 구간을 돌파하면 다 팔거나 아니면 절반 보유하거나 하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제는 또 한 방 더 쏘는 위치에 와 있는 거죠. 여기를 돌파를 하고 여기까지 고가를 해결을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, 여기서 쉬든지, 이제 내일 급등 패턴이랑 똑같은 거예요. 내일 급등에 등장하기 전에 이제 그 밑에 자리를 찾는 거죠. 그러니까 예전에 저한테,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여기서 내일 급등을 발견하고 방송을 한다면 그 이전에 찾아서 내일 급등의 나에게 매도를 하는 이런 방식인 겁니다. 그리고 내일 급등에서 오늘 DMT가 점상을 갔습니다. 축하합니다. 아참, 형님들 구독, 좋아요 감사드리고요. 멤버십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